우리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월요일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의 연휴에 즈음하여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찬양드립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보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함께 합독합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음, 데살로니가서는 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더불어 쓴 서신서, 편지로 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실루아노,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죠? 이 실루아노는 신라의 로마식 표기입니다. 신라라는 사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구해줬다는 이유로 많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지만 한밤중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을 때 함께했던 사도 바울과 실라, 그 실라가 맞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로마 시민인 자기를 정식 재판도 하지 않고 때릴 수 있냐라고 따지면서 그때의 천부장이 자기는 돈을 많이 들여서 시민권을 얻었다고 하자 사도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다고 했을 때, 그래서 그 사도 바울, 로마 시민권자인 사도 바울을 재판 없이 결박한 것으로 인해서 이 천부장이 심히 두려워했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자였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칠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뿐만 아니라 실라까지도 로마의 시민권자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라고 하는 것을 볼 때 로마 사람인 나를 단수로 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이라는 복수를 쓴 것을 볼 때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실라도 로마의 시민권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로마의 시민권자였던 사도 바울이나 실라나 얼마든지 미리 자기들이 로마 사람이요 로마의 시민권자임을 밝혀서 매를 맞지 않을 수가 있었고 감옥에 갇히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일부러 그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은 예수님을 위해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고 귀하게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라에 대해서 다른 것은 몰라도 사도 바울과 더불어 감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것, 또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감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매인 것이 다 풀어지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간수가 예상했던 대로 도망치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기들을 때리고 감옥에 가뒀던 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고 그들에게 침례까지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과 실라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였고 따랐던 것입니다. 최선을 다했던 것이지요. 그랬던 실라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영적 아들이요 훌륭한 동역자였던 디모데와 더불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셨고, 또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셨으며, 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을 통해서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과 믿음을 지켰던 사도 바울, 실라 이와 같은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다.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아멘.
내 몸에는, 내 마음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아멘.
그 고귀함과 성결함을 가지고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지금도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여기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잘 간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흉터가 생기고 그 흉터가 부끄럽고 창피하여서 다른 것으로 액세서리로 덮거나 가리거나 숨기거나 옷으로 덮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디 가서 좋은 일, 훌륭한 일, 누구에게든 자랑하고 싶은 일들로 다친 그런 흉터라면 기꺼이 그것을 부끄럽, 부끄럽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랑스럽게 내놓는 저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갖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견뎠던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그 어떤 질병도 예수님을 인하여 이겨내게 되었음을 감사드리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소중하게 간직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민족의 명절 연휴 가운데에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셔서 영혼육을 강건케 하시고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하는 일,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 없도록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오가는 교통편에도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에도 신앙을 지켰던 믿음의 선진들의 뒤를 따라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을 아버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을 사랑하고 인도하시고 주님의 쓰시기를 하나님의 하시고 주님을 주님의 마음을 하시고 주시어서 하나님 소원하지 않도록 열심히 있게 하고 주님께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버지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사고 없이 잘 자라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운데 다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또 가운데 형제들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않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있사오니 그 가운데 아버지 상하지 않도록 가운데를 잘 가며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열심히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르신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대로 그 사람들 앞에 가운데로 잘 교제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앞에 나아가고 기도하고 인도하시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을 가운데서 모든 모든 것들을 가운데 아버지 내 마음이 자기를 소망하는 그런 기대하는 아버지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수찬 수찬 말씀을 축복하여 주시고 도움의 성함을 예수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함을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신앙의 아버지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가정과 같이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나의 가정을 하나님 수 있도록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자녀의 삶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과 지금의 마음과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잘 되고 아버지 하나님을 고백하며 주님을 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가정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삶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신실한 아버지 하나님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가장 아버지 하나님 대학교 가면서 인생을 살아지는 가정들이 아버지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주님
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하나님 살아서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하나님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을 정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소중을 주시고 세상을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것을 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하나님의 기름.